삼월 십삼일 만보일기 시작합니다. 여기는 경남 경산 삼월 십삼일 팔월 아침 여덟 시 십팔, 십일 분이고, 네, 쿠팡 재고 이관하는 거 상차로 왔습니다. 지금 아직 아홉 시부터 시작이기 때문에 아홉 시에 가서 상차 접수하고 물건 실어주면 양산으로 우선 대기해야 되고, 컵라면 하나 나중에 상차하고 이동하면 다시 올게요. 경산 쿠팡에서 재고 이관
화물차 통행 가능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경남 양산 물금으로 갑니다. 약 백삼 킬로미터, 한 시간 반? 한 시간 반 정도. 아홉 시, 열 시, 열한 시. 아씨, 재수없으면 점심시간이 전에 빨리 가야 되겠네. 아휴, 하차 시간에 하차하겠습니다. 여기 참, 여기 특이하게 점심시간이 좀 빠르가지고 일이 다 꼬였네. 쿠팡 하차하고 잡았습니다. 진짜 가기 싫은데. <laughs> 양산에서 경남 창녕 가는 거 다들 아무도 안 잡고 둥둥 떠 있는데, 아, 더 이상 가봐야
잠시 후 이어서 백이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더 나올 것 같지도 않고 해요. 갑니다. 가야지. 앉아서 뭐 콜 본다고 답 나오는 것도 아니고. 키로당 단가는 거의 천팔백 원, 천칠백 원 가면은 고립하는 수준이라서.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백사십 미터.
아, 포장, 포장 용기실을 이제 왔는데 제품 싣고 살살 출발합니다. 얼마나 걸리나? 백이십사 킬로미터. 와, 멀다 씨.
어허, 통제라. <laughs> 수출용 판지 하차하고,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아, 여기서
잠시 후 여덟 시 방향 좌회전입니다.
잡혀 있을 수가 없어서
이백삼십 미터 앞 여덟 시 방향 좌회전입니다.
그나마 아유, 가까운 데를 잡았는데 단가도 너무 안 좋고 솔직히. 그리고 또 내가 사월 달까지는 경기도 쪽 물은 안 올라가려고 계획을 잡고 있었는데 아직 <clears throat> 운전이 서툴러서. 근데 어쩔 수 없이 그렇다고 해서 백 킬로미터를 다시 나갈 수도 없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갑니다. 대구 달성군 테크노 테크노 순환로 쪽으로 가서 자동차 부품을 싣고 수원, 수원,
백 미터 앞에서 좌회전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수원으로 갑니다. 수원으로. 여기는 대구, 그지?
달성군에 있는 대강 소결금속이라고 자동차 부품회사 물건 싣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제 정착했어요. 전박했어요. 이제 실어주겠죠. 네. 아, 수원가는 거 이 조그만 거 여섯 팔레트. <laughs> 왜 오 톤 차, 오 톤 차를 부르는 거야? 아, 일 톤 차 불러도 되는데. 아, 이거 싣고 수원까지 약 이백칠십 킬로미터 가보겠습니다. 아, 세 시간 반, 약 네 시간, 아홉 시까지 도착이니까 거의 달려야 될 것 같네요. 조심해 갈게요. 첫 초행길 수원은. 아이고, 아이고. 그럼 나중에 또 킬게요.
Okay, let's go. Okay, let's go. Okay, let's go. Okay, let's go. Okay, let's go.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Okay, let's go.
수원에서 물건 내리고 도망 나갈 게 없어가지고 보다가 아따 인천 아니다, 부천 오정동에서 충남 천안 가는 거 아따 잡기 힘들어. 이건 십사일 공한 시 저번이니까 미리 가서 좀 쉬었다가 간단하게 라면이라도 하나 먹어야 되겠죠. 출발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다시는 수원 쪽 경기도 쪽 안 와야 되겠다. <laughs> 삼월 십사일 공한 시 부천 오정동에서 충남 천안 가는 쿠팡 지금 저반했고 세 시에 출차 예정이 세 시 며칠. 오늘 마지막 예정이 될 것 같네. 삼월 십삼일 마지막 예정. 음, 떠나보겠습니다.
Okay, let's go. Okay, let's go. Okay, let's go.
Okay, let's go. Okay, let's go. Okay, let's go.
마지막 목적지.